안녕하세요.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종목 분석에 앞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010-7912-8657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AB프로바이오 5.7%에 170만원 수익을 안겨다 줬는데요. 계속해서 제가 매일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벌써 1000만원 수익이 났습니다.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요. 시초가 매수하셔서 5% 수익권의 매도 걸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 AB프로바이오 보고 가시겠습니다. 자, 3일 연속 7,000명 이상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상황에서 오미크론까지 전파력이 너무 세서 다들 걱정입니다. 자, 그런데 자, 이 AB프로바이오가 개발한 ABP310 제품이요, 오미크론 바이러스의 효과가 있어 주가가 금일 급등을 했습니다. 코로나 관련주는 항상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전날 좋은 수급으로 장을 마감하고요. 자, 금일 동시호가에 6.69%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중 막대한 거래량과 함께 바닥에서 24%까지 상승을 했는데요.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에코프로바이오 매수하신 분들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Yes! 축하합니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333 초단타 급등주 무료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 오늘 사면 3일 안에 오를 수 있는 아주 짧은 스윙 종목들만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엔 두산 밥캣 종목 추천드렸고요. 12월 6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바닥에서 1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수익 보신 분 정말 축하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333만 보내주시면 시장 수급과 동향을 파악해서 3일 안에 바닥에서 10%까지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333 문자 보내주세요. 여러분, 오늘은 바로 넷마블, 그렇죠, 넷마블 관련해서 공부를 해볼 텐데요. 자, 그 전에 블룸버그 주식TV 오셔서 구독 눌러주시고, 자, 문자로 구독 보내주신 분 한해서 자, 12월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넷마블 바로 뉴스를 보시면요. 자, 어제죠. 어제 바로 넷마블이 블록딜로 카카오뱅크 지분을 팔아버렸습니다. 거기에 대한 차액으로 1조 1조에 대한 수익을 이루게 되었는데요. 자, 이제 이 돈을 가지고 앞으로도 자, 게임 개발이나 여러 산업에 투자할 수 있는 그러한 총알이 마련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사진을 나와 있는 사람이 바로 방준혁 넷마블 의장인데요. 어디서 많이 본 이름과 같지 않나요? 그렇죠. 바로 방시혁, 하이브의 자, 회장이죠. 방시혁과 자, 사촌 지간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넷마블이 바로 BTS가 속하는 하이브의 2대 주주로서 19.31%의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수혜를 엄청나게 투자를 잘하고 있는 넷마블인데요. 자, 이뿐만 아니라 2015년에는 엔씨소프트에 3,911억을 투자해서 현재는 3.6배, 거의 1조가 넘는 수익을 이뤄내고 있고요. 자, 카카오게임즈까지 투자해서 2036억까지 수익을 낸 자, 투자의 귀재입니다. 심지어 자, 거기에 더해 카카오 엔터에 120억을 투자해서 지분 40%를 받았고요. 자, 현재는 코웨이의 자, 25% 정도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 넷마블과 코웨이를 둘 다 자, 대주주로서 방준혁 의장이 자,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는 스튜디오 드래곤 MOU 자, 체결을 해서 NFT 사업을 진출을 했는데요. 자, 국내 최초로 메타버스와 NFT 전담 조직 설립을 한 유일한 메타버스 넷마블 회사입니다. 자, 이걸로 미루어 봐서 자, 사실 본업인 게임, 이 게임보다 자, 투자를 더 잘하고 있는 넷마블이라는 회사인데요. 자, 이만큼 게임도 잘하고 투자도 잘한다면은 앞으로의 주가 엄청나게 성장을 할 수 있겠죠. 자, 그죠? 그리고 스피넥스라는 기업을 사실 2조 5천억 원에 인수를 하면서 자, 현금 흐름이 많이 재정이 악화가 되는 그러한 흐름을 가져갔습니다. 자, 그런데 자, 카카오뱅크를 자, 매각하면서 자, 1조의 수익이 자, 이러한 자, 잘못된 투자에 대한 자, 현금 흐름을 보호할 수 있는 자, 그러한 계기를 마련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따지면 방준혁 의장은 생각이 있구나라고 느낄 수 있겠죠. 자, 현재로서는 넷마블의 주주 현황을 보시면요. 자, 방준혁 의장이 24.12%를 갖고 있고 CJ ENM이 21.78%로 2대 주주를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리버라는 investment 회사는요. 자, 3대 주주로서 텐센트의 자회사로 이렇게 넷마블 지분을 갖고 있고요. 자, 넷마블이 또 중국에 진출하기 위한 하나의 자, 방법으로 투자를 잘 관계를 맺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엔씨소프트가 6.8% 지분을 갖고 있고요. 국민연금, 자, 오타 났는데요. 자, 국민연금도 5.55%, 총 100%로 넷마블의 주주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만 보셔도 내부적으로도 주주들이 다 연합을 할 수 있게끔 관계를 맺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럼 넷마블의 매출은 어떨까요? 그렇죠. 4분기 매출의 기준은요, 자, 7,945억, 영업이익은 875억으로 전년 대비 27% 그리고 6.6%, 06% 증가를 했다라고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넷마블이 인수한 미국 카지노 3위 기업인 스피넥스 또한 어떻게 보면 6,578억과 2,000억의 영업이익이 예상이 되는 2021년도 매출 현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계속해서 투자를 통해 발생된 이러한 투자금과, 그죠? 그리고 스피넥스에서 나오는 영업이익, 그리고 이러한 돈을 투자해서 자, 게임이 대표작으로 하나 터트려진다면요, 앞으로의 넷마블 주가는 떡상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아시겠죠? 하지만 넷마블에는 아직까지 대표작이라는 게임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를 자, 긍정적으로 봐야 될지 부정적으로 봐야 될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 투자자의 관점으로 봤을 땐요, 이렇게 현금 돈다발이 계속해서 총알이 지원이 된다면요, 언젠가는 가장 좋은 게임을 만들게 될 거고요. 거기에 대한 아주 최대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회사가 바로 저 넷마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무래도 게임 자체는 이렇게 영업이익과 매출이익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요. 자, 한번 터진다면은 현재 시총 10조에 가까운 자, 넷마블 20조까지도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현재 넷마블 주가는 12만 선에서 있다 볼 수 있고요. 사실 넷마블 <laughs> 주가가 이렇게 왔다 갔다 지그재그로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자, 많이 내려온 상태고 적어도 14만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자, 여지가 있기 때문에요. 저 최강진 전문가와 함께 매수매도 타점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요, 넷마블 또는 숫자 6을 아래 번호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매도 타점 시나리오와 그리고 공략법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몸집이 큰 종목은요, 자, 차근차근 저희가 씹어 먹으면서 수익을 챙겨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살짝 떨어졌다고 해도 결국에는 여기서 이러한 파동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요, 결국에는 12만 7,500원까지는 단기간에 올라갈 거고, 여기서 힘을 모아서 자, 15만원, 14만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주식을 오래 그리고 안전하게 하시려면 넷마블 같은 주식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주가가 위로 아래로 자, 흔들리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매일매일 저와 수익 시나리오 챙기면서 여러분들의 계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넷마블 사실 되게 느리고 자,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수익을 챙기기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단타로 빠르게 먹을 수 있는 종목과 그리고 스윙 종목 이렇게 넷마블 두 개로 구성을 해서 한번 공략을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게임 개발 가능성이 많고 그리고 투자 수익으로도 그래서 호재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요. 저랑 같이 이 종목 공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넷마블 또는 숫자 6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강진 전문가였고요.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